뭐 아시다시피 저는 대통령실 참모였고 대통령실에 있는 내선번호로 저한테 전화 오는 경우는 굉장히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44초 통화했는데 이 순직해병 사건과 저와 관련성이 있다라고 가정하고 그 가정을 토대로 해서 발언권을 제한해야 된다. 저는 거기에 전혀 동의할 수가 없고요. 오히려 제가 아까 그 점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 이후에 국방부 장관, 차관, 국방관리관 등등 해서 저는 지금 연락처도 없는 상황이고 실제로 통화한 내역이 공수처에서 다 해서 통화 내역이 전체 공개가 됐잖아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통화 내역이 하나도 없으니까 이해충돌이 아예 발생할 여지가 없는 거죠. 의혹 제기에 대해서 그 어떻게 44초 통화한 것에 대한 제 녹음 파일도 아니고 통화 내역 사실 자체로 그걸 단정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위원장님께서도 아까 마치 무슨 제가 문제 있는 것처럼 가정하고 절차상 어쩔 수 없어서 할 방법이 없어서 제재를 못한다는 식으로 말씀을 하시고 또 심지어 저를 증인신문하듯이 신문도 하셨어요. 그런 식으로 할 것 같으면 저도 이성윤 위원께 좀 한번 물어봐 주십시오. 도이치모터스 사건을 거의 몇 년 동안 중앙지검장 하면서 지휘하셨잖아요. 그리고 그 사건 내용도 스스로 다 본인이 진행했고 강제수사도 했던 분인데 도이치모터스 사건 관련해서 우리 탄핵소추 사유된다고 해서 지금 또 증인도 잔뜩 신청했지 않습니까? 그때도 그 이해관계에 대해서도 직접 한번 물어봐 주십시오. 충돌에 대해서. 네. 그래서 저는 이런 문제는 이해충돌 소지도 전혀 되지 않을 뿐더러 면책특권 뒤에 숨지 말고 외부에 나가서 똑같은 말을 한번 해봐 주십시오. 저에 대해서 순직해병 사건과 제가 관련성이 있다라고 한다 그러면은 저도 법적 조치해서 대응을 하겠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 돌아가면서 민주당 의원님도 제가 한 번 했을 때 저도 거기 맞대응해서 딱 한 번만 얘기했습니다. 근데 돌아가시면서 계속 저에 대해서 언급을 직접 이름을 실명으로 거론하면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때마다 저도 같이 반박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절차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형평에도 맞지 않고 공정하지 않기 때문에 위원장님이 공정하게 회의를 진행해 주실 것을 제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공정하게 진행하는 차원에서 주진 의원의 요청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성윤 의원께 물어보겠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김건희 주가 조작 의혹에 대해서 수사했었습니까?
제가 수사 지휘를 했었습니다.
서울중앙지검 때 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근데 왜 아직까지 이 모양입니까?
저는
최선을 다했는데
마이크 넣어주세요, 마이크. 이성윤 의원님, 이성윤 의원 마이크 넣어주시고요.
예.
아니, 제가 주진우 의원이 물어봐 달라고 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예.
근데 왜 아직까지 김건희 여사 같은 경우는 소환조사, 출석조사 한 번도 못하고 왜 그러죠?
정권이 바뀐 후에 그렇습니다.
자, 물어보라고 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자, 답변하세요.
증거가 왜 없습니까?
이성윤 의원님.
기소가 돼서 재판까지 받고 공범 유죄가 나왔습니다.
자, 이성윤 의원님, 위원장이 묻는 거 답변하세요.
예. 예.
왜 김건희 여사는 검찰 소환조사 한 번 없이 왜 지금까지 왜 수사를 못하는 겁니까?
제가 중앙검사장 근무 시절에 정권은 문재인 정권이었지만 총장이 윤석열이라는 걸 빼놓고 얘기하기 때문에 그런 게 생깁니다. 그렇지만 저와 제 후임 검사장이 열심히 해서 공범들을 기소했고 1심에서 유죄가 나왔습니다. 지금 항소심 재판 중인데 정권이 바뀐 후에 지금까지 김건희 씨를 소환 조사했다는 소리를 들은 적이 없습니다. 저는 이해충돌하고는 이해가 안 됩니다. 저는 도이치모터스 특검하면, 아니, 청문회 하면 얼마든지 할 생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더 여기 온 것 제가 이유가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온 거 아닙니까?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청문회를 두 번 하는데 대통령 탄핵 국민청원은 사안이 5개예요. 3개가 더 남았어요. 그래서 혹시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관련해서 청문회에서 그런 내용이 있다면 증인으로 설 용의도 있습니까?
그렇습니다만은 저는 증인이 아니고 신문을 해야 하는 사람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 물어보겠어 물어보는 겁니다.